쓰리빌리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제일 강조해서 추천한 종목이 쓰리빌리언 아닙니까? 추천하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자, 뭐 상한가를 치면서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만 엄청난 수익을 내고 매일 상승하는 그 이 기쁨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죠. 제가 이제 계속 강조를 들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신규로 뭐 살 그런 자리는 아니고 이 자리 이제 이 저항이 아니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요 자리 7620원짜리 있지 않습니까? 요 자리 이제 고가라에 요 자리를 이제 돌파하고 이제 여기서 뭐 잠깐 쉬더라도 이제 요 자리가 내가 볼 때는 뭐 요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돌파하고 여기서 쉬는 게 제일 좋고, 안 좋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지지를 되면은 일단은 눌렀다가 얘가 이제 10,000원까지 다시 갑니다라고 이제 얘기해 놨잖아요. 그 얼마나 여러분들, 아니 이게 지금 뭐 5,000원대 있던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해가지고 오영봉이 7,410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 뭐 크게 뭐 팔만한 그런 건덕지가 있습니까? 뭐 어디 뭐 정치 테마 마냥 뭐 급등락이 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이 사실은 제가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조를 해버린 종목들, 그런 것은 이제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바이오 중에서 바이오주 전체 이렇게 상위권 분석하면서 제가 쓰리빌리언 한 종목 다 얘기할 정도로 그 얘기를 다 바이오주 테마 이 분석한 거 기억나실 거예요. 지난주 후반에, 그 지난주 중반인가요? 요렇게 이제, 아주 뭐 축하드립니다. 지금 뭐 좀 장 시작 전인데 이제 장이 시작이 돼가지고 정식 시작이 돼가지고 또 이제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얘기한 대로 뭐 큰 하자 없이, 그대로 이제 끌고 가는, 뭐 기본적으로 5일선 지지되면은 뭐 전혀 뭐 팔 이유가 하나도 없이 단 한 주도 팔지 말고 끌고 가서 여러분들 대박 수익을 계속 내버려. 여러분들 또 뭐 이렇게 뭐 용부용 것도 <laughs> 10,000원 넘어가면 또 뭐 더블 가까이 먹었네요. 어째 또 그런 얘기 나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뭐 좋은 결실이 지금 맺어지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믿고 투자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수익 축하드립니다. 한번 좀 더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 수익을 좀 잘 내보자고요. 얘는 잘 잡은 종목 하나면 한번 뭐 사실 뭐 이것저것 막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잘 활용한 사람들이 요즘에 수익이 제일 잘 나고 있어요. 이 업계에서. 그러니까 개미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이 최고급 정보를 전부 다 무료로 받아버리는데요. 그리고 한 사람이 아니에요. 전문가 24명이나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코인 전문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용한 사람들이 지금 수익도 제일 잘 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르고 채팅 앱을 여러분들이 빨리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이제 설치를 한 다음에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되는, 지금 전문가들이 벌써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장 시작 전에 이제 어떤 종목 매매할 건지 리딩하고 그 다음에 장 시작하면서 오전 중에 주로 종목 추천에 나가는 경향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는 당연히 해놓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대박 수익 한번 내보십시다. 감사합니다.